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아는 지인분이 가게를 오픈하셔가지고 제가 갔거든요. 부모님이랑 같이 차를 타고 좀 생각보다 멀었어. 되게 가게가 이쁜 거야. 그래가지고 거기가 뭐 토스트 이런 데 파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가서 인사드리고, 근데 부모님끼리 친한 이모인 거예요. 그 이모랑 친해진 이유가 저 때문이래요. 저랑 그 동갑인 애가 한 명 더 있거든요. 그 애 때문에 친-, 친해진 거래요. 근데 서로는 서로 기억을 못해. 그래서 들어봤더니 같은 병원에 입원을 했었어요. 완전 어렸을 때 한 팔 개월? 태어나고 후에 팔 개월 정도 됐을 때 병원을 갔는데 병원에 이렇게 누워있었는데 그 옆에 있던 친구래요. 근데 기억에 없는 거야. 그리고 아 뭐지? 이러면서 있다. 아무튼 가자고 하니까 어, 갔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있어. 친구가 있어서 봤는데 키가 되게 크고 잘생긴 거야. 덩치도 엄청 크고. 그래서 좀 밀렸지 나는. 아, 안 되겠네 이러면서 어, 좀 밀려가지고 자존심 굉장히 상했지만 뭐 그건 둘째 치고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먹을 걸 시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 뭐 이거랑 뭐 이거 주시고 저거 줘서 해주세요 했는데 되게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근데 진짜 이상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있는데 어떤 카메라를 드신 분이 이렇게 가게를 이렇게 찍고 계신 거야. 어, 왜 찍지? 뭐지? 이러면서 있었다가 갑자기 그 카메라 드신 분이 쭉 가게를 이렇게 쭉 들어오더니, 근데 갑자기 날 찍는 거야. 근데 진짜 당황스러웠지. 저는 그냥 물끄러미 앉아있다 그냥 핸드폰 보고 했다가 이제 그것도 이제 카메라 들고 우리 쪽으로 오는 거야. 아, 가게 홍보 같은 거 찍나 보다. 그래가지고 아, 가는 길에 찍혔구나 내가. 왜냐면 그쪽에 앉아있으니까. 이제 음식이 왔어요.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카메라 드신 분이 다시 오는 거야. 그래서 서빙하는 걸 찍어. 우리가 이제 먹으려고 마스크 벗고 젓가락 든 다음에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난 찍는 거야. 그랬더니 뭐지? 이러면서 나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먹었어요. 배고프니까. 공복이었거든. 먹었는데 계속 찍고 있는 거야. 나를 먹고 있는 거를. 그래서 아니 왜 찍지? 이러면서 브이제이 특공대 아시죠 여러분들? 그러니까 브이제이 특공대처럼 아니 진짜 밀착 취재를 하는 거야. 렌즈가 떡볶이랑 달랑말랑해. 내가 먹고 있는데 나는 이제 말을 잃었을 때 갑자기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아는 친한 지인분이라는 걸 알았나 봐. 우리 얘기하는 거 들어서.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막 그런 얘기 하는 거야. 아, 떡볶이 맛 괜찮아요? 아, 네, 떡볶이 맛 괜찮아요. 이랬는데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이렇게 하면서 아유 요즘 프랜차이즈점이랑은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? 막 이러면서 계속 맛집 탐방하는 것처럼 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. 아는 지인분 가게잖아. 그래서 내가 좋게 좋게 얘기했지. 맛은 아, 맛 괜찮고요. 네, 뭐 가격은 어때요? 그랬더니 아, 가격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보통 가격이랑 비슷해요. 막 이랬거든. 계속 나한테 이제 취조를 해. 조신조신하게 먹으면서 아, 네, 아, 맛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냥 그런 거 같네요. 애들 막 이랬더니 거기 계신 분이 아, 네, 아, 그러시군요. 아, 네, 언변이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네요. 라고 우리한테 <laughs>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왜 가만히 있다 욕먹은 거지? 이러면서 뭐 그런 얘기를 들은 거야. 그래서 뭔 얘기인가 했더니 이제 뭐 다른 찍었는데 그분들은 막 뭐 떡이 쫄깃쫄깃하고 뭐 소스가 맛있고 이랬는데 그러지 않는다고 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. 속으로 어쩌라는 거지? <laughs> 갑자기 원래 그런 거 찍을 때는 보통적으로 물어보고 찍잖아. 혹시 그 촬영 좀 해도 될까요? 이게 뭐 어, 어디 어디 올라가고 뭐 그런 건데 촬영 좀 해도 될까요? 아는 지인분이라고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찍은 거야 거의. 그래서 혼자 속으로 좀 화나는 거야. 갑자기 언변이 뛰어나지 않다고? 순간. 그래가지고 내가 제가 워낙 관종기가 있고 똘끼가 있는 사람이잖아요. 내가 진짜 거기서 눈이 딱 뒤집어지려고 하는데 지인분이잖아. 아는 지인 가게니까 나대지를 못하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어. 그러고 나서 그냥 빨리 다 후딱 먹고 그냥 나왔어요. 수고해! 막 이러고 어, 가보겠습니다. 그냥, 그냥 거의 도망치듯 나왔, 나왔단 말이야. 맛집 리뷰하듯이 카메라 나왔습니다. 네, 정말 어이가 없었어. 난 진짜 그게 다시 생각해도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부모님한테 엄마 나 나댈까 그랬나? 이랬더니 엄마가 참어 이러는 거야. <laughs> 하지 말라고. 최근에 그런 일이 있었다. 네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